섹스는 유머다. 유머를 하면 섹스가 더 재밌어집니다. 바람난 부인. 나이 60세가 넘도록 나름대로 착하고 정직하게 살아온 K 교수님은 부인이 늦바람이 나서 배신감과 낭패감에 빠져 있었습니다. 하지만 사람이 살다 보면 황당한 일도 있으려니 생각하고 마음을 가다듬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불륜을 저지른 상대 남자를 알고 나서는 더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부인의 상대 남자는 매일 집 앞 골목을 지나다니는 고물장수였기 때문이었습니다. K 교수님은 부인에게 물었습니다. 세상에 멋진 남자가 많고 많은데 왜 하필 고물장수하고 바람이 났소? 부인은 한참을 머뭇거리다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. 매일 집 앞을 지나다니면서 집안에 안 쓰는 물건 있으면 내놓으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계속 모른 척 할 수 있겠어요. 그 사람이 안 쓰는 걸 다 알면서 내놓으라는데 한번 내놓았더니 아, 그 양반이 이 물건을 얼마나 잘 쓰는지 정말 훌륭하게 씁디다. 혹시 당신 집안에는 지금 안 쓰고 있는 물건 없나요?